방출티비.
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여러분들 이 과제물을 제출하기에 앞서서 과제물 작성하실 때 몇 가지 유의사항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그동안 이제 제가 여러분들이 제출하시는 과제물을 이제 평가를 하면서 느꼈던 점을 중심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우선 첫 번째로 여러분들 과제물 작성하실 때 염두에 두셔야 될 것은요, 이 교수님이 과제물을 이렇게 제목을 이제 낸 거를 여러분이 이제 보시면서 제일 먼저 이 과제물에서 진짜 교수님이 원하는 내용이 과연 무엇인가 하는 것을 파악을 해야 돼요. 그러니까 일종의 이제 주제죠. 핵심 주제를 정확하게 이제 파악하는 게 중요한데요. 핵심 주제를 이제 파악할 때 하나의 요령이 뭐냐면 키워드입니다. 키워드. 그러니까 그 과제물에 이렇게 제시되어 있는 문장에서 핵심적인 키워드가 어떤 경우는 하나가 나올 때가 있고 두 개가 나올 때도 있고 어떤 경우는 뭐 세 개까지 나올 수도 있어요. 그 이상 나올 수도 있는데요. 대개 저 경우는 이제 하나 아니면 두 개 정도의 키워드를 제시를 하게 됩니다. 그래서 키워드를 중심으로 아, 이게 핵심적인 내용이 이거구나. 그 핵심을 파악하는 게 중요해요. 핵심을. 그 다음에 이제 그 두 번째 그 주제 파악의 요령 중에 하나가, 저 경우는요, 제가 제출하는 제시하는 그 과제물은 대개 교재에 다 나오는 내용입니다. 교재에 있는 내용이에요. 그래서 저의 과제물을 보고 그 속에서의 주제를 파악하는 요령 중에 두 번째가 바로 이 교재에서 다루고 있는 내용 중에서 어떤 내용이 과제물로 제시가 되고 있는가. 이 과제물을 딱 받아보고요. 교재를 일단 찾아보시기 바랍니다. 교재. 대개 몇 페이지부터 몇 페이지까지 이게 다루고 있는 내용을 과제물로 교수님께서 제시하셨구나 하는 거를 이제 먼저 파악할 필요가 있어요. 세 번째는 이제 핵심을 중심으로 이렇게 보대요. 너무 핵심만 있으면은 핵심만 가지고만 과제물 내용이 구성이 될 수가 없기 때문에 그 핵심에 관련된 내용들을 이렇게 감싸는 내용들이죠. 그것들을 이제 같이 이렇게 연결 지어서 과제물을 작성해야 돼요. 그때 이제 조심해야 될 것은 그 주변부, 그 핵심을 둘러싸고 있는 주변의 내용들을 지나치게 확장시켜서는 안 돼요. 그렇게 되게 되면 뭐냐면 핵심 내용이 희석이 돼버려요. 비유를 하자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음식 가지고 이제 비유를 한다.
라고 한다면은 뭐 예를 들어서 빵집에 가가지고 빵을 사는데 이 단팥빵이라고 써 있는데 안에 핵심은 뭐냐면 단팥이거든요. 단팥이 들어가 있느냐 안 들어가 있느냐에 따라서 단팥빵이냐 아니냐 하는데, 단팥빵이라는 그 타이틀 명색의 이름의 속에는 단팥이 핵심이거든요. 근데 이제 빵을 만드는 사람들이 단팥을 조금만 넣고 밀가루를 더 많이 넣어가지고 주변부를 이렇게 키워가지고 빵의 크기를 굉장히 키워놨어요. 그 누가 보면 이제 모르고 어우, 이 빵이 굉장히 단팥빵이 크구나 해가지고 덜컥 사왔는데 보니까 안에 보니까 단팥이 쬐끔밖에 없어요. 그럼 어떻게 될까요? 만족할까요? 실망하게 되죠. 그 얘기입니다. 지나치게 범위를 확장해서 주제를 희석시키지 않도록 하라 하는 겁니다. 그거를 이제 가장 손쉽게 찾아볼 수 있는 것은 교재에서 다루고 있는 내용, 어느 챕터에서 다루고 있는지 어느 부분에서 다루고 있는지를 파악하는 게 제일 중요해요. 가장 중요한 얘기입니다. 과제물을 작성하는 데 있어서는 말이죠. 이런 것들이 이제 사실은 뭐 논문을 쓴다거나 뭐 책을 쓴다거나 할 때도 마찬가지예요. 핵심 주제가 뭐냐, 키워드가 뭐냐. 박사학위 논문을 쓸 때도 마찬가지죠. 박사학위 논문의 제일 앞 표지에 뭐가 나오냐면 그 박사학위 논문 300페이지, 400페이지짜리의 박사학위 논문에서 다루고 있는 키워드, 핵심 단어들을 몇 개를 이렇게 적어놔요. 그래서 우리 과제물에서는 그 핵심 단어를 표시하지는 않지만 그 과제물에서 요구하고 있는 핵심 이 주제, 핵심 단어들을 키워드로 생각하는 게 매우 중요하다는 겁니다. 자, 두 번째는요. 교재, 아까 제가 교재에서 과제물을 출제를 한다고 그랬으니까 여러분들이 교재를 우선 잘 봐야지 돼요. 교재를. 그 과제물이 들어가 있는 그 교재 한 챕터 정도는 쭉 읽어야지 돼요. 몇 번 정도 읽어야 되나요? 최소한도 두 번 이상은 읽어야지 돼요. 한 번 읽을 때 쭉 읽으면서 줄을 치고요. 두 번째 읽으면서 그 줄친 부분들을 머릿속으로 생각을 이제 연결시켜서 하는 그런 과정을 두 번째 읽으면서 해야지 돼요. 근데 그럴 때 이제 다른 문헌도 같이 곁들여서 보십시오 하는 게 두 번째 얘기입니다. 그래서 과제물을 설명하고 있거나 과제물과 관련된 내용을 설명하고 있거나 관련된 내용을 다루고 있는 교재를 찾아가지고 이거를 두 번 정도 최소한도 정독을 하십시오 하는 겁니다. 두 번 정도. 첫 번째 책 펼쳐놓고 그냥 그거 보면서 막 이렇게 소위 말해서 카피, 베끼는 작업을 해서는 안 돼요. 그 두 번째 핵심 내용을 밑줄 치면서 읽고 두 번째 읽으면서 초고를 아까 작성한다. 그 얘기죠. 그 다음에 교재 밖에 있는 다른 문을 찾아보고 거기서 혹시 참고할 내용이 있는지를 간추려서 정리를 해서 그거를 가지고 세 번째 이제 목차 구성을 이제 하게 되는 거죠. 목차 구성.
그래서 이제 그 목차는 대개 몇 가지 형식이 있는데 그 중에서 이제 가장 기본적인 형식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는 서론 또는 문제인식입니다. 문제인식이라고 하는 것은 여기서 말하는 문제라고 하는 뜻은 problem이 아니라 영어로 question을 얘기하는 겁니다. question. 그러니까 question이라는 거는 의문문이죠. 의문문. 교수님이 이제 과제물을 낸 거를 보고 여기서 서론에서 이제 이렇게 이런 내용들이 이제 서술이 돼야 돼요. 여기서 내가 이 과제물을 처리할 때 있어 내가 이 과제물을 쓸 때 핵심적으로 써야 될 내용이 뭔지, 앞으로 뭐뭐뭐를 쓰려고 그런다. 그리고 어떠어떠한 논리적인 과정 내지는 단계를 밟아서 이것을 기술하고자 한다 하는 게 이제 앞에 딱 나와야 돼요. 두 번째는 내가 과제물을 작성하고 있는 여러분들이 이 과제물 주제를 어떻게 이해하고 있는가, 이걸 어떤 식으로 내가 나의 머릿속에 있는 생각을 어떻게 표현을 하고자 한다 하는 이런 일종의 과제 주제에 대한 관점을 밝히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. 그거는 전반적으로 미리 앞에서 다 읽어보고 나서 두세 번 정도 읽고 났을 때 머릿속에서 떠올라요. 아, 이 내용은 되게 이러이러한 관점에서 기술하면 되겠구나 하는 그런 그 자기의 머릿속에서 그런 생각이 떠올라요. 자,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내용, 이 말씀드린 내용의 핵심 포인트를 여러분들 잘 잡으세요. 제가 말씀드리는 이 내용이 여러 개의 이 포인트들이 있지만 그 중에서 제일 중요한 포인트는 뭐냐면 나의 생각을 표출하라는 겁니다. 나의 생각을. 교수님이 과제물을 낸 그 교과서의 교재에 나와 있는 내용, 아, 이 부분에 나와 있네. 이거 그냥 베끼면 되겠네. 이게 아니고 내 생각, 그거를 읽고 난 후에 나의 생각을 과제물로 표현하라는 겁니다. 자, 그거를 이제 표현할 때, 글로 표현할 때 대개 이제 논리적인 체계를 갖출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. 체계. 그래서 이 체계를 구성할 때, 조성할 때 이거를 그 되게 아웃라인이라고 그래요. 아웃라인. 아웃라인을 잘 구성해야 돼요. 그럴 때 이제 이 목차에 제목을 붙이는 거를 해야 돼요. 어떤 학생들은 되게 과제물을 뭐뭐에 대해서 뭐 설명하시오, 뭐뭐에 대해서 기술하시오 라고 하면요, 그 내용을 교과서 내용을 그대로 그냥 베껴가서 처음부터 끝까지 그냥 쫙 제목도 없이 그냥 쫙 베껴놓는 학생이 있어요. 그러면 안 돼요. 글쓰기는 그렇게 하면 안 돼요. 그래서 단락단락별로 구분을 지어야 돼요.
그럴 때 여기 제목 구성의 아웃라인은 1번 밑에 1번 쓰고, 그 다음에 이거 큰 제목이고, 그 1번 속에 포함되어 있는 작은 제목은 1 이렇게 해서 괄호, 그 다음에 그 밑에 것은 쌍괄호, 이렇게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해야 돼요. 그래서 전반적으로 이런 체계를 갖추게 만들어야 돼요. 이런 식으로. 이게 여기는 큰 제목, 밑으로 내릴수록 작은 제목들 쭉쭉쭉쭉쭉쭉 작은 제목이 나오게 이렇게 역삼각형 모양의 아웃라인을 구성해야지 돼요. 그런 제목을, 소제목들을 딱딱 붙여가면서 글을 쓰는 훈련을 해야 돼요. 그래야 생각이 정리가 돼요. 그냥 쫙 쓰면 안 돼요. 이게 도대체 무슨 얘기를 하려고 그러는 거야? 핵심이 뭐야? 어떤 이게 내용에 있어서의 체계적 연계성을 가지고 있는 거야? 이게 쉽게 못 파악이 돼요. 파악될 수가 없어요. 과제물에서는 반드시 번호를 붙여가면서 그거를 여러분의 손으로 직접 표시를 해야지 돼요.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에 가서는 이제 결론인데요. 결론. 그 제목은 1번에서는 그냥 서론 또는 문제의식이란 제목을 이걸 그대로 써도 돼요. 3번 결론도 그대로 이 결론이란 말을 그대로 써도 돼요. 근데 2번에서는요, 이 과제 핵심 내용의 전개라고 했는데 이 말 자체를 제목으로 써서는 안 돼요. 그죠? 이 말 자체를 제목으로 써서는 안 돼요. 이 과제물의 내용을 가지고 이 2번의 내용에서 본격적으로 이제 쓰는 거예요. 그 제목을 붙여가면서, 번호를 붙여가면서. 그러니까 요 두 번째 이 몸통의 부분은 제목이 큰 저 번호가 하나만 있을 수가 없어요. 뭐 2번, 3번, 4번 뭐 이런 식으로 갈 수도 있겠죠. 그리고 이제 제일 나중에 뭐 5번이 될지 6번이 될지 모르지만 제일 마지막에 결론이란 말을 쓰는 거예요. 결론. 그건 그대로 써도 돼요. 이 결론이라는 내용에 있어서는 본인의 생각, 이 과제물에서 핵심적으로 다루고 있는 내용을 내가 어떻게 이해를 잘 했나 하는 거를 쓰고, 그거에 따라서 자기 생각을 덧붙일 수도 있고, 또 아니면 기존에 무슨 교재에 나와 있는 내용들을 뭐 비판할 수도 있고, 얼마든지 비판할 수 있어요. 교수님이 뭐 쓴 거라고 하더라도 비판할 수 있어요. 얼마든지 비판할 수 있어요. 그거는 장려해요. 그렇게 자기의 생각, 비판적 생각을 또 피력하는 게 이 결론에서는 매우 중요합니다. 그리고 이제 나중에 이제 참고문헌 같은 거 이렇게 쓰는 거죠. <clears throat> 네 번째는 이제 분량을 조정하는 겁니다. 분량. 무한정 쓸 수 없어요. 무한정. 그렇다고 너무 짧게 쓸 수도 없어요.
그래서 과제물을 제시할 때는 대개 교수님들이 이제 분량을 이제 대충 알려주죠. 몇매에서 몇매까지 써라. 그 분량을 맞추는 게 좋아요. 대개 경우 분량 조정을 어떻게 안배를 하느냐 하면은 아까 말씀드린 앞부분, 자기가 이 내용을 어떻게 이해하고 있고 어떻게 쓰려고 그런다. 이 서론에서는 전체 분량의 한 10% 정도 분량을 쓰고요. 10%. 그 다음에 본론에 해당되는 내용은 70%. 이게 핵심이니까. 아까 이게 과제물에서 핵심적인 내용을 구성하는 거니까 전체 과제물 분량의 한 70%를 할애하고요. 마지막 결론이 이 전체 과제물 분량에서 한 20% 그렇게 할애를 하면 어느 정도 균형이 맞게 돼요. 딱 이거는 무슨 뭐 공식, 이 요지부동의 불변의 법칙이 아니라요. 대충 이렇다는 겁니다. 그러니까 뭐 서론에서 뭐 5% 쓸 수도 있어요. 아니면 15%를 쓸 수도 있어요. 그러니까 이 경우는 이제 문제가 아주 심각한 문제다. 아, 이 문제를 바라보는 기본적인 이거 시각과 이런 관점들이 이건 나는 정말 다르다 할 때는 뭐 그걸 조금 더 길게 쓸 수 있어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본론에 해당되는 과제물의 핵심 내용을 전개하는 데 있어서 60% 미만으로 떨어져서는 안 돼요. 이게 이제 가장 중요한 거니까요. 그다음에 결론에서도 과제물 분량의 20% 할인인데 이것도 뭐 20% 할 수도 있고 25% 할 수도 있고 아니면 뭐 15% 할 수도 있어요. 그러니까 대충 평균적으로 10, 70, 20 정도의 분량으로 이렇게 거기서 이제 약간 융통성을 발휘해서 여러분들 그 생각의 내용 또는 생각의 분량에 따라서 이것을 조정해 나가시면은 분량 조정에 있어서는 큰 문제가 없다 하는 말씀을 드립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이게 정말 제일 중요한 건데요. 아까 앞에서 잠깐 말씀드렸죠. 그대로 베끼면 안 된다 하는 겁니다. 자기 생각, 읽고 머릿속에 집어넣은 거를 자기가 이해한 것을 꺼내는데 자기 글로 꺼내놔야 돼. 자기 문장으로 작성을 하라는 겁니다. 소위 표절이라는 게 있어요. 표절. 그냥 그대로 쓰는 거죠. 토시 하나 바꾸지 않고. 큰일 나죠. 우리 학교 전산 시스템의 교수님들 각 연구실에 있는 컴퓨터에는요, 여러분들이 과제물을 온라인으로 만약에 내잖아요. 그러면 온라인으로 딱 내면요, 그걸 가지고 이 검색 표절을 얼마나 표절했나를 검색하는 그 프로그램이 작동이 돼요.
그래서 이 표절률이 딱 표시가 돼요. 이건 몇 퍼센트 표절했다. 그리고 다른 사람 거를 몇 퍼센트 표절했다 까지 나와요. 다른 학생 것까지, 다른 학생이 작성한 과제물을 보고 베꼈는지까지도 소프트웨어에서는 표절률로 표기가 됩니다. 근데 이 표절률이 소프트웨어에서 계산하는 것이 낱말 단어의 유사성 가지고 하는 거기 때문에 내용은 같은 내용이라고 하더라도 자기의 글로 문장으로 쓰면 표절률이 확 떨어져요. 그래서 제가 이 강조하는 겁니다. 자기 문장으로 써라. 여러분이 그 내용을 잘 읽고 그거를 여러분이 다시 써보는 거예요. 여러분의 머릿속에 있는 그 이해된 내용을 직접 써보는 거예요. 이 얘기를 딱 듣는 순간 여러분은 머릿속에 뭐가 떠오르세요? 아, 과제물 작성할 때는 교재를 펼쳐놓고 그거를 그대로 보면서 베껴서는 안 되겠구나. 처음에 작성할 때 완벽하게 작성할 수 없으니까 내가 생각하는 모범 답안을 내가 작성해 봐야 되겠구나 하는 생각이 떠오르지 않으세요? 앞으로 이제 여러분들이 뭐 출석 수업 시험을 칠 때도 마찬가지예요. 그 시험 준비할 때도 똑같이 이런 예상 문제를 가지고 미리 답안지를 작성해 보는 거예요. 자기 나름대로의 그 모범 답안을 말이죠. 그래가지고 다듬고 이렇게 해야 돼요. 여러분이 작성한 답안지를 직접 읽어보면요. 내가 읽어봤더니 이건 말이, 내가 봐도 말이 안 된다 하는 게 막 튀어나와요. 저도 뭐 마찬가지. 저도 이제 글을 쓸 때 한 번에 완벽한 퍼펙트한 글을 쓸 수가 없거든요. 신문에 뭐 칼럼을 쓴다거나 뭐 책을 쓸 때는 마찬가지고 논문을 쓸 때는 마찬가지고 쓰고 그 다음에 이제 고치고 또 고치고 또 고치고 매번 뭐 수도 없이 고치죠. 수도 없이. 다음에 또 고치다 보면 또 뭐 표현 이상, 아, 왜 아까 지난번에는 왜 그걸 발견 못했지? 이런 그 생각이 들면서도 눈에 발견되면 또 고치고 고치고 하게 되죠. 이런 훈련, 이런 그 과정, 이런 것들이 여러분을 이 글쓰기 훈련을 시키는 거고 글쓰기 연단을 시키는 겁니다. 이런 걸 잘 따라 하는 사람은 나중에 자기가 보기에도 옛날에 비해서 내가 글을 정말 잘 쓴다. 이런 그 자부심, 뿌듯함이 떠올라요. 여섯 번째는 이제 이건 여러분들한테 이게 중요한 그 참고가 될 것 같은데요. 참고 문헌을 이제 표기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. 이 학문적인 글쓰기는 일반적인 저널리스틱한 글하고 다른 점. 한 가지만 들어봐라. 그러면 참고 문헌을 정확하게 표기하는 겁니다. 이 글의 출처, 소스를 정확히 밝히는 거예요. 안 밝힌 거는 바로 뭐냐? 나의 생각이다 라고 하는 거를 고백하는 겁니다. 이 참고한 문헌, 소위 참고 문헌이죠. 이걸 반드시 표기해야 돼요. 논문을 쓰거나 뭐 할 때도. 앞으로 이제 그 대학 신문에 고정적으로 이제 이 기명 칼럼을 쓰게 되는데요. 아마 우리 학교 역사상 처음인데, 이 기명 칼럼을 쓸 때도 그 칼럼에서도 이제 중요한 부분들은 뭐 어떤 단어의 개념 정의라든지 이런 것들은 그걸 이제 어디서 그 개념 정의가 된 거를 내가 인용한다 하는 걸 표기해요. 표기하는 거죠. 논문이라든지 뭐 이런 건 말할 것도 없고 책 같은 것도 마찬가지고, 뭐 제가 쓴 여러분들이 교재에도 보면은 각 챕터별로 마지막에 참고 문헌들이 다 표기가 되고 있죠. 그죠? 근데 이 참고 문헌을 쓸 때 양식이 있어요. 정해진 어떤 룰을 따라야 돼요. 룰이 뭐냐? 첫 번째는 저자 이름을 써요. 저자 이름을. 뭐 예를 들면 강성남 이렇게 쓰는 거죠. 괄호 2017 년이란 말은 안 써도 돼요. 그냥 숫자로만 쓰면 돼요. 2017 괄호 닫고 그다음에 점 찍고 이중꺾쇠. 이중꺾쇠라고 하는 것이 이런 거죠. 이런 거. 이렇게 이중꺾쇠. 이렇게. 요거는 그냥 단순 꺾쇠고요. 그러니까 책 이름, 이중꺾쇠인 경우에는 반드시 이 사이에 책 이름이 들어가요. 여기 책 이름이. 그래서 이중꺾쇠를 이렇게 써서 뭐 예를 들어서 행정이론, 그다음에 여기 쉼표를 찍고 에피스테메. 그래서 이 점을 찍는 거죠. 마침표 딱 찍는 거죠. 이거 출판사 이름이에요. 이렇게 써야지 돼요. 요 순서, 요 양식을 반드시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. 이 글을 쓰다 보면 이제 본문에다가 본문 그 서술하는 그 중간에다가 이 문헌을 표시할 수 있어요. 그런 거를 우리는 내용주라고 그래요. 내용의 줄을 단다. 내용의 줄을, footnote를 다는 거다. 이렇게 하죠. Quote를. 그럴 때는 어떻게 하느냐? 뭐 예를 들어서 사람의 인격은 환경에 의해서 형성되는 경우가 많다. 이걸 이렇게 써고는 괄호, 이게 누구 거를 이제 인용한 거예요. 누가 한 말을. 그럴 때 이 괄호를 여기는 붙이고 괄호를 붙이고, 예를 들어서 강성남, 이때는 출판 연도만 쓰는 거예요. 2017년도. 이게 이런 내용이 몇 페이지에 나오느냐? 89페이지에 나온다. 이러는 여기 다 나오는 거예요. 그럼 참고문하고 다르죠. 참고문에서는 뭐가 있어요? 책 이름이 있고 출판사가 있어요. 그게 내용주에서는 빠져 있어요. 그 내용주에서는 저자 이름하고 그게 몇 년도에 나온 거하고 몇 페이지에 나온 거 요것만 표시해요. 간단하게. 그러면 아, 이 책이 도대체 뭐 어디 무슨 책을 봤지? 라고 하는 것은 참고문에 가서 보면 이 내용주에 표기된 것을 참고문에서 반드시 표기해야 되겠죠. 그렇기 때문에 요 내용주의 내용을 정확하게 알려고 그러면 참고문헌을 이렇게 가서 보면 돼요. 참고문헌 찾기는 쉬워요. 요 저자 이름 순으로 저자 이름의 가나다 순으로 참고문헌들이 쭉 배열되어 있기 때문에. 참고문을 제일 뒤에 정리할 때는 한국 사람인 경우는 가나다 순으로 쫙 정리되기 때문에 쉽게 찾기가 쉬워요. 영어는 뭐 알파벳 순으로 쫙 돼 있고요. 이렇게 표기하는 방법이 있어요. 방법이 있는데 일단 여러분은 이 참고문헌 정리하는 요 순서를 좀 정확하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. 이게 이제 모든 과제물 작성에서는 반드시 필요한 거니까 아마 여러분들 과제물 작성할 때 뭐 내용주를 쓰는 학생은 제가 거의 본 적이 없어요. 그렇기 때문에 이 내용주를 쓰는 경우는 대개 뭐 논문이라든지 그 다음에 그 내용에 있어서 정말 이거는 꼭 써야 되겠다, 이거는 꼭 설명하거나 뭐 이게 정확한 출처를 밝히지 않아 가지고는 이거는 정말 어렵다. 아주 독특한 그 용어들 있잖아요. 신조어 용어 같은 거. 이런 것들은 이게 어디서 나온 거지? 이게 독자들이 읽다가 이게 도대체 이게 어디서 나온 거지? 궁금해할 수 있잖아요. 이게 독자를 위한 다 배려예요, 이것들이. 아, 이거는 독자가 궁금할 것 같으니까 바로 여기서 주처리를 해줘야 되겠다 할 때 이제 내용주가 되는 거예요. 아셨죠? 자, 이런 식으로 대충 핵심적인 내용들을 정리를 했습니다. 이것만 잘 지켜도요, 굉장히 좋은 평가를 이제 받을 수 있을 겁니다. 그래서 다시 한번 정리하면 주제 파악을 잘하고, 그 다음에 여러분 잘 읽어야지 돼요. 주제 파악을 잘 하려고 그러면. 그 다음에 이제 목차 구성 같은 거, 참고문헌 이런 것들 잘 보고, 그다음에 분량 조정도 하고, 그다음에 절대 이제 자기 문장으로 써야 돼요. 남이 그대로 베끼려고 하는 그 마음이 생기는 거는요, 그거는 억제해야 돼요. 그런 훈련을 이 과제물 작성에 있어서, 아, 이거는 나에게 무슨 짐을 주는 거구나, <clears throat> 교수님이 나를 이게 귀찮게 하는 거구나, 그게 아니고요. 또 다른 글쓰기 공부를 시키는 거예요. 그런 이 선한 뜻을 잘 이해하시고 여러분들 과제물 작성에 각별히 신경을 쓰셔가지고 좋은 결과, 결실을 얻기를 바랍니다. 자, 오늘 특강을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